이번에는 시스템 단위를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Object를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박스를 만들어 줄 건데 클릭하고 드래그 해줍니다. 그리고 왼쪽 마우스 버튼 손을 뗀 후 다시 마우스를 드래그해서 높이를 지정해주고 클릭합니다. 그럼 다음같이 박스가 만들어졌는데, 박스 만들어줄 때 보니까 length하고 width, height, 여기에 지금 박스 작업 모드인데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해서 빠져나오고 이 박스를 선택한 상태에서 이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Modify 패널 length를 조절할 수 있고 또 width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Height도 조절할 수 있고, 근데 여기 단위가 안 나타나 있습니다. 지금 백삼십칠 밀리미터인지 백삼십칠 센티미터인지 아니면 백삼십칠 미터인지 지금 여기서 사용하는 단위를 알고 싶다. 그럴 때는, 즉 시스템이 사용하는 단위를 알고 싶다. 그럴 땐 Customize로 가고 Unit Setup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다음 같은 대화 상자가 나타나는데 디폴트로 여기 Generic Unit이 선택되어 있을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Generic Unit이 선택되는데 여기가 선택되는 상태에서 System Unit Setup 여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현재 시스템에서 사용하는 단위 일은 일 밀리미터를 의미합니다. 여기 현재 이쪽 파라미터에서 보는 length와 width, height 값을 조절할 때 이 단위는 밀리를 의미합니다. 이건 밀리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나는 일 유닛이 일 밀리미터가 아니고 나는 뭐 일 센티미터로 하겠다. 밀리가 아니고 센티미터로 이렇게 해줍니다. 오케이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케이 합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단위는 밀리가 아니고 센티미터가 되는 겁니다. 근데 난 여기 좀 작업하다 보면 어떤데 밀리로 할 때도 있고 센티미터로 할 때도 있다. 그 단위가 좀 나타났으면 좋겠다. 그럴 땐 또 Customize에서 Unit Setup으로 갑니다. 그때는 여기 Generic Unit이 아니고 이쪽으로 갑니다. Metric가 갖고 나는 단위를 뭐 센티미터로 사용할 것이다. 또는 밀리미터 사용할 것이다. 여기 지정해 준다. 센티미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오케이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 밑에 센티미터가 나타납니다. 즉 백삼십칠 백삼십칠 점 구사 센티미터고 나는 센티보다도 밀리미터로 하고 싶다. 그럼 여기서 밀리미터로 바꿔줍니다. 그럼 이렇게 단위가 나타납니다. 좀 아까 백삼십칠 센티미터였었는데 이제 일삼칠구 밀리미터로 갑니다. 이렇게 단위가 나타날 때는 미리, 센치 또는 뭐 인치 이런 식으로 나타날 때는 단위를 바꿔주면 거기에 맞게끔 이 값이 자동으로 변경됩니다. 예를 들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또 유닛 갖고 지금 밀리미터로 되는데 얘를 나는 인치 단위로 보고 싶다. 어, 미터 단위로 보고 싶다. 이렇게 해갖고 오케이를 합니다. 그럼 여기 또 값이 바뀝니다. 일 점 삼 미터 이런 식으로. 물론 단위가 바뀌니까 일 점 삼칠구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거지 실질적으로 여기 크기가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나는 미터로 표현되는 건 실크 어떤 단위 값은 보이지 않게끔 표현하고 싶다. 그럴 땐 언제든지 여기 유닛 셋업으로 와갖고 단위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시스템 유닛으로 가갖고 나는 일 유닛이 여기 밀리미터라 이렇게 지정을 해줍니다. 일 유닛은 일 밀리미터다. 그리고 오케이 합니다. 그리고 오케이 합니다. 이제 선택하면 그냥 단위만 나타나고요. 백삼십칠 밀리미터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한번 제가 하고 난 차를 만들 건데 차를 만들 건데 차의 크기를 대충 이렇게 지정을 해줘야 할 겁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 이 차의 크기가 길이가 오 미터 정도다. 그럼 오천, 오천 밀리미터가 돼야 할 겁니다. 길이가 오천 정도 되고 width, 이 폭이 한 이 점 오 미터다. 그럼 이천오백 밀리미터. 지금 단위는 밀리이기 때문에 이천오백을 해줘야 합니다. 즉 실제 사이즈 크기로 이렇게 만들어주고자 할 때 높이도 한 이 점 오 미터다 그러면 한 이천오백, 이 점 오 미터까지는 안 될 것 같은데 보통 한 이천, 이천 밀리미터 엔터 해줍니다. 네, 클릭해주면 이제 실제 모델링을 할 때 이 정도 크기를 해주면 실제 차 크기만한 모델링을 해줄 수 있습니다. 실제 차의 크기만한 박스를 만들어 놓고 요 정도 크기만하게 차를 만들어주면 거의 실제 사이즈로 차를 모델링하게 됩니다. 또 실제로 자동차 모델링을 할 때도 자동차 모델링 할 때 이렇게 박스를 실제 자동차 크기, 즉 길이, 폭, 높이, 실제 자동차의 폭과 길이 그리고 높이를 박스 형태로 만들어 갖고 여기에다가 blueprint를 입혀줍니다. 재질을 이용해 갖고 각각의 폴리곤에 자동차 blueprint를 입력해 갖고 모델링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거의 실측 사이즈로 자동차를 모델링하게 됩니다. 이렇게 시스템 단위, 시스템 단위를 언제든지 사용자가 변경해 줄 수 있는데, 이러한 시스템 단위는 나중에 씬 파일을 저장하면 파일에 저장되게 됩니다. 그래서 다른 Max 파일을 불러오거나 그럴 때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여기 시스템 유닛과 즉 측정 단위와 해당 파일이 갖고 있는 측정 단위가 일치하지 않을 때는 해당 파일의 측정 단위를 현재 시스템에 맞게끔 할 건지 아니면 해당 파일이 갖고 있는 시스템 유닛을 사용할지 물어보게 되는데, 그때그때 적절히 적당히 옵션을 설정해 주면 됩니다.